반갑습니다. 문경시 중앙로 사십구 정직한 공인중개사 사무소 천소장입니다. 소개드릴 우사는 문경시 산양면에 위치하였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우사를 찾으시는데 지자체에서 우사 허가를 잘 내주지를 않습니다. 열정이 있는 분 추천드립니다. 산양면행정복지센터에서 우사까지 칠 분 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문경시청에서는 약 십오 분 거리 됩니다. 매도 금액 육억 오천만 원, 우사 오백십칠 평, 퇴비사 백 평, 계획관리지역이며 목장용지입니다. 사육두수는 소 백칠십이 마리까지 가능합니다. 진출입 용이하며 접근성도 좋습니다. 매도인께서 다른 곳에 신축을 하여 매각하는 것입니다. 축사 천정에 태양광 백 킬로미터 설치되었으며 승계 가능합니다. 별도 추가 금액은 일억 삼천만 원이며 대출 일억 원, 자기부담 삼천만 원입니다. 방역 관계로 항상 시간 조율로 방문하여야 합니다. 토지, 건축물 현황, 대지면적 삼천이십이 제곱미터 구백십사 평, 연면적 천칠백팔 점 삼삼 제곱미터 오백십칠 평, 건축면적 천칠백팔 점 삼삼 제곱미터 오백십칠 평, 주용도, 동물 관련 시설 축사, 부속 건축물 이동, 이백칠십이 제곱미터, 근두평, 사용 승인일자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십오일, 위반 건축물 여부, 해당 없음. 지상 일 층 경량철골 조 샌드위치 판넬, 축사 칠백십팔 점 일육오 제곱미터, 이백십칠 평, 지상 일 층 경량철골 조 샌드위치 판넬, 축사 칠백십팔 점 일육오 제곱미터, 이백십칠 평, 지상 일 층 경량철골 조 칼라강판, 퇴비사 이백사십 제곱미터 칠십삼 평, 지상 일 층 조적조 슬레이트, 관리사 삼십이 제곱미터, 십 평, 토지 이용 계획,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 가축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비행안전 제삼 구역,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 공장 설립 승인지역, 수도법, 계획관리지역이란 바닥면적은 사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 사 층 이하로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군조례 참조하세요. 산양면, 문경시 남동쪽에 있는 면, 호계면 영순면과 예천군 용궁면 등과 접한다. 지형은 전체적으로 낙동강 연안의 낮은 산지로서 주위에 왕이산, 오봉산, 비조산 등의 낮은 산이 있어서 분수계를 형성하며 면의 중앙부를 남류하는 금천이 낙동강으로 유입한다. 서쪽 경계에는 낙동강의 지류인 영강이 남류한다.
연평균 기온은 십이 도씨이나 내륙에 위치하여 한서의 차가 심하고 강우량도 약 천백 밀리미터로서 건조지역에 속한다. 낙동강 및 그 지류인 영강, 금천 연안의 경지가 넓고 쌀, 보리 등 주식작물 외에 최근에는 채소의 재배가 증가하고 있다. 문화재로는 문경 존도리의 소나무, 문경 봉정리 약사여래 좌상 및 관세음보살 입상, 김승주 삼공신회맹록 판본, 충절사 상희제, 문경 농몰리 고병숙가옥, 연모제, 김병표묘 등이 있다. 네이버 지식백과.